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능의 날개는 수능의 자신감을 심어주는 강남인강 정준교 선생님입니다. 강남인강의 많은 선생님을 대신해서 수능 삼십여일을 앞둔 여러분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자 이 앞에 섰습니다. 어, 좀 유치하지만 닭살 돋지만 <laughs> 수능 대박이라는 단어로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려고, 자, 읽어주세요. 수! 수고했어. 정말로. 이젠 너의 능! 능력을 보여줄 때가 왔어. 대! 자, 대학의 문은 널 위해 활짝 열릴 거야. 참 뜨거웠던 너의 열아홉 살에 박! 박수와 응원을 보내. <laughs> 좀 유치하죠? 어, 여러분의 힘들었던 그리고 정말 뜨거웠던 열아홉 살 이 혹은 스무 살, 스물한 살의 친구들도 있겠지만 어, 이 힘든 시기 잘 버티고 견뎌온 여러분 모두에게 응원과 격려의 박수, 그 다음에 끝까지 잘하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자 합니다. 자, 당연히 수능의 정답들은 다 여러분의 눈앞에 환하게 <laughs> 펼쳐질 겁니다.